할게요. 100, 천돈이에요, 천돈. 밑에 95% 천돈. 95%. 또 있어요. 95% 천돈. 여기까지. 자, 100만 출발합니다. 천돈. 자, 100만, 100만. 은값만 한 200만 원 돼요. 자, 100만이 여러분이에요. 100, 120. 120만.
아니 가서 얘기를 하셔야지 남의 자리에 올라가서.
다, 예? 120, 140. 140만. 제가 손해봐도 웬만큼 손해나도 팔긴 팔아요. 120, 130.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천돈.
남의 자리에 가서 일어나라 그러니까 어이가 없는 거야.
130만. 130만. 제가 많이 주고 샀어요.
저기는 일어나는 순간 내 자리다.
자, 120, 130. 많이 갈 길이 먼데.
내 자리라고 빡빡 부리면 쌈나.
제가 200만 원 가까이 주고 산 거예요.
한참 앉아있는데 일어나라.
130만.
앉아있으면 안 되지. 그런 거
너무 많이 차이가 나서 안 되겠네.
일어나라 말고.
130만.
아, 얘기 좀 하려고 일어나라고.
95 써 있어요. 130, 140. 140만.
아니 얘기할 사람이 일어나면서 왜
몇십만 원 손해봐요.
말이 안 돼.
예? 135, 140.
경험상.
제가 160을 더 주고 샀어요. 그래서 내가 손해봐도 팔긴 팔아요. 근데 여러분이 소매를 하면 많이 받을 수 있어요. 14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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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광형한테 160을 넘겨주고 산 거예요. 동광형한테 산 거예요.
100명 죽었어.
자, 일단 140이 나오면 진행하고 안 나오면 유찰합니다. 140만. 은값이 안 나왔어요. 천돈.
이거 그 여자 거요?
아니, 다 달아갖고 왔어요.
모르겠어.
그 여자 거는
달아갖고.
은근슬쩍 갖다 놓고
아니, 손해라도 팔긴 팔아야 되는데.
은근슬쩍 정리하고
아니, 다 찍혀 있다니.
그 여자 없기 때문에 여덟 번부터 그 이상은 경우가 없는 거야.
95. 이게 무거워요. 아니, 이걸 끝내야지 다른 걸 하지. 자, 140만.
밀어내. 앉아가지고 불편하게.
아니, 다 찍혀 있어요. 내가 한 30만 원 손해보는데, 아니. 30만 원 손해보는데 140에 드리겠습니다. 140만. 아니, 개런티 하는 거 책임 다 주는 거야.
엄청 싼 거지.
손해보도 팔 때 파는 거지 뭐. 자, 여기 액세서리 잔뜩 있는데 한 200만 원 더 받으셔야 돼요. 유찰이 없어요. 이거 좋은 게 많이 있어요. 전부 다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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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만 두 분, 세 분에 2만, 2만. 이거 은도 있을 수도 있고 많이 있어요. 2만이요? 2만 두 분 3만. 3만 나오고 4만. 자, 3만 원에 저기 56번 드리자고. 밑에 뭐 있지?
또 아니고. 아니, 또 있어요. 은 할 거예요, 은. 줘요, 갖고 오세요. 자, 은 여기 있는 거 유찰 없이 팔게요. 야, 기가 막히네, 목걸이. 여기 100% 은 목걸이. 유찰 없이 드리겠습니다. 만 출발합니다. 2만? 무거워요. 2만, 3만, 3만, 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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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야 되는데. 4만, 4만, 4만하고 5만. 일단 4만 회장님 하나 드리고 10만원짜리예요. 4만원에 회장 몇 번이지? 10번. 어디 갔지? 4만원에 10번 회장님. 이거 은인비도 안 나오는 거야. 이거 구찌 같아, 구찌. 팔찌. 두 개를 같이 드릴게요. 야, 이거 팔찌 이거 좋은 건데. 자, 만 출발합니다. 만. 팔찌가 이게 커요, 두 개. 3만. 3만 세 분, 4만. 하나 값 안 나왔어요. 5만이요? 5만, 6만. 6만. 구찌. 자, 6만. 야, 5만원에, 야, 너무 싸다. 6만이요? 6만, 7만. 7만. 이건 하나 값도 안 나오는 거예요. 6만원에. 여기. 몇 번이죠, 회장님? 72번. 72번. 불러줘요. 자, 이거 무거워요. 여름에 차고 다니시면 좋아요. 한 10도도 더 나오고, 한 양 넘을 것 같아요. 자, 만 출발합니다. 만 출발합니다. 만. 관심이 없으시네. 관심이 없어요. 자, 팔찌. 굉장히 무거워요. 이 벚꽃인가 봐. 무거워요. 팔찌. 자, 3만 출발합니다. 자, 3만, 3만, 4만. 무거워. 음방 가면 10만원, 15만원, 20만원 해줘야 사요. 예? 자, 3만하고 4만, 4만, 4만 두 분 5만. 무거워. 여기서 팔리니까 안 팔려요. 안방에 가면은 망해요.
36번. 36번.
아니야, 풀러야지. 무거워. 얼마 하셨죠?
70년.
4만 하고 5만. 4만 5천이요? 무거워요. 4만 5천 5만.
36번.
5만. 야, 이거 10만원도 싼 건데. 자, 4만 5천에 저기 10번 회장님 4만 5천. 또 난처라고요? 또 풀러야 돼, 하나씩. 아, 그래요? 여기. 아휴, 자, 요거 아주 예뻐요. 명품이에요. 만 출발합니다. 목걸이 만, 만, 세 분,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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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원 해야지. 2만이요? 자, 65번 하나 또 팔고 2만. 이거 너무 싸잖아, 2만원이면. 2만, 65번, 2만. 자, 이것도 15g. 야, 실버 99.9 10 써있네, 여기. 15g. 자, 이거 만 출발합니다. 만, 2만. 2만 두 분, 3만. 3만, 4만. 4만. 자, 3만. 68번. 어디 갔지? 3만 68번. 여기. 야, 이거 이쁘네. 이뻐요. 복주머니. 만 출발합니다. 2만이요? 2만, 2만, 3만. 3만, 3만, 4만. 아, 하나 사주려고 또 3만 또 하시네, 참. 3만원에 저기 세월의 향기 3만. 이것도 아주 귀여워요. 명품 사파이어 같아. 이거 앞에 사파이어. 사파이어. 자, 만 출발합니다.
많이 안 나왔어요.
2만, 3만, 사파이어. 2만 나오고 3만, 3만, 3만. 이거 2만에 팔면 망이에요. 3만 하실 분. 자, 3만원에 이게 사파이어, 이거 선물하면 복 받아요. 71번 3만원에 회장님 받으세요. 3만원에. 야, 이거 더 멋있어요. 다 명품. 이거 줄이 굉장히 무거워요. 자, 만 출발합니다. 만, 2만, 3만, 3만. 이게 멋이 없나 봐. 놔두고 멋있는 걸 드려야지. 자, 여기 앞에 캐치아이가 붙어 있어요. 이렇게 아주 예쁘네. 만 출발합니다. 만, 만, 또 관심 3만이요? 3만원에 더 올리지 말고 세월의 향기 3만. 야, 요거 열쇠. 요거 가지고 여자가 안 도망가요? 요거 명품이네. 명품 찍혀 있어요. 여기 열쇠. 요 앞에 찍혀 있어. 명품. 얼마요? 2만 나오고 3만, 3만, 4만, 4만. 3만원에 68번. 이 명품 찍혀 있다니까 안 믿으시네. 이건 사시겠지. 야, 이게 진짜 고급인데 팔찌까지 있어요. 명품 팔찌까지. 야, 이렇게 만들었어. 두 점을 같이 드릴게요. 이거 차고 가면 야, 예술이에요. 자, 만 출발합니다. 두 점. 이거 차고 나가면 여자가 그냥 생겨요. 자, 5만 나오고 6만. 두 점이에요. 야, 이게 디자인 값이 안 나오네. 자, 5만 나오고 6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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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싼데. 명품인데. 6만. 두 개인데? 6만. 5만 5천 나오네. 야, 구세주가 나타났네. 그게 아니라 이게 그렇게 팔리면 안 돼요. 이 디자인을 봐요. 5만 5천 6만. 6만 나오고 7만. 그 진짜 그래야지. 이게 얼마나 한번 봐봐요. 명품이에요. 거기 이름만 써 있으면 몇십만 원이에요.